정관 필수 기재사항 5가지. 정관이란
정관은 쉽게 말하면 회사의 헌법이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예, 세무조사 때 국세청이 가장 먼저 정관, 주총 의사록 등을 요구하게 되죠. 남들 다 쓰는 표준 정관인데 뭐가 문제가 있겠어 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이게 가장 위험한 것입니다. 표준 정관은 상법상 회사를 운영하는 단지 최소한의 규정만 있는 것이죠.
표준 정관은 그 주식회사를 설립하기 위한 기본 요건이군요.
네, 맞습니다. 법무사가 기본으로 만들어지는 것이죠.
그렇다면 이 정관에 꼭 세팅해야 할 것들이 어떤 것이 있을까요?
필수 기재사항 1. 퇴직금.
첫 번째로 퇴직금입니다. 퇴직금은 분류과세로 국가가 정한 사회보장제도의 하나이기 때문에 세금도 낮고 또 건강보험료도 부과되지 않는 큰 혜택이 있는 제도입니다. 퇴직 시 10억, 20억에 많은 퇴직금을 받을 때 세금도 낮아지고 건보료도 발생하지 않는 혜택이 큰 것이죠. 근데 문제는 정관의 규정 없이 받아가게 되면 인정받지 못하기 때문에 자칫 잘못하면 법정 퇴직금 이상을 받아가게 되면 상여 처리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40%, 50%의 세금이 부과되므로 퇴직금 규정을 잘 만들어 놓으셔야 됩니다.
이 규정이 없으면 많은 돈을 가져갈 수가 없게 되겠군요.
네, 맞습니다.
필수 기재사항 2. 중간배당.
두 번째로 중간 배당 규정입니다. 원래 법인은 1년에 한 번 배당을 하게 되어 있는데요. 회기 중간에라도 주주가 자금이 필요하게 되면 회기 중간에 배당을 받을 수 있는 것이죠. 이를 통해서 잉여금 회수와 유동성 확보, 또 절세 전략 등을 짤 수가 있는 것입니다.
필수 기재사항 3. 임원 보수 및 유족보상제도.
세 번째로 임원 보수와 유족 보상 규정입니다. 대표님 유고 시에 남은 가족들이 회사의 자금을 확보할 수 있는 안전장치입니다. 이게 없으면 이 상속세 폭탄을 그대로 가족들이 맞아야 하기 때문에 법인의 이런 규정을 반드시 만들어 주셔야 되는 것이죠.
필수 기재사항 4. 자기주식취득 규정.
네 번째로 자기주식 취득 규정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차명주식 해결이나 이익소각 등 자본거래를 하려면 정관상의 자사주 취득에 관한 절차와 방법이 명시되어 있어야 하기 때문에 반드시 이 규정을 넣어놓으셔야 합니다.
필수 기재사항 5. 정관 세팅 요건들.
정관은 주주총회, 공증 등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회사 상황에 맞는 규정 등을 세법에 따라 준비하는 것이죠. 상법이라든지 민법, 소득세법, 상속증여세법 근거에 맞게 만들지 않으면 세무당국이 부인할 수 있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반드시 전문가의 감수를 받을 필요가 있습니다. 아이가 자라면 그에 맞는 옷을 바꿔 입듯이 정관도 회사의 규모에 맞게 준비해야 합니다. 정관의 세심한 세팅, 중요성만큼은 전문가의 손길이 반드시 필요한 것이죠.
절세병원TV.